안녕하세요. 김도경 목사입니다. 71년 전 오늘은 동족 상전의 비극의 시작인 한국전쟁이 있었던 날입니다. 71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여전히 우리는 남과 북으로 나뉘어서 왕래조차 하지 못하고 있죠. 하루빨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사 남과 북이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는 복음 통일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해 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 잠언서 29장 1절로 2절, 잠언서 29장 1절로 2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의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이런 지도자를 택하라, 이런 지도자를 택하라, 이러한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내년도에는 아주 중요한 선거가 있습니다. 바로 3월에는 대통령 선거가 있고 6월에는 지방자치 단체장 선거가 있습니다. 향후 대한민국을 5년 동안 이끌어갈 대통령과 4년 동안 이끌어갈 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을 선출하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특별히 대한민국은 대통령제이기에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는 우리 사회 전반에 있어서 특별히 교회적으로도 너무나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경제를 살릴 유능한 대통령, 무너진 공정과 법치를 다시금 회복할 대통령, 능숙한 외교로 우리나라를 부강하게 할 대통령을 선출해야 한다라고 말하겠지만, 우리 기독신자들의 경우에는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와 복음을 위해서 과연 어떤 분이 더 합당할까를 고민해야만 하겠죠. 왜냐하면 아무래도 지도자를 통해서 여러 정책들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것이 바로 지도자이기에 성경 또한 어떤 지도자를 선택해야 할지 그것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통해서 오늘 잠언서 말씀 이걸 통해서 신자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당시 솔로몬은 왕이었습니다. 왕은 지금의 대통령과는 달리 국민들이 선출하지 않았죠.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으로서 어떤 자질을 갖추어야 할지에 대한 설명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한편 대통령을 선출해야만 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이런 자질을 갖춘 자를 대통령으로 선출하라는 말씀이기도 하겠죠. 쉽게 말하면 후보자의 능력만을 바라보며 대통령을 뽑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지도자의 상을 알 수 있죠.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는 신자인 우리들은 어떤 지도자들을 선택해야만 할까요? 우선 듣는 지도자를 선택해야만 합니다. 자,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완전한 사람도 없죠. 그러기에 누구든지 말과 행동에 있어서 결함이 있기 마련입니다. 정말 윤리적으로 또 도덕적으로 깨끗한 사람이라 평을 받았던 사람일지라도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 지도자가 되려는 사람에게는 그 사람의 단점, 약점, 보완해야 할 점, 이런 것에 대해서 책망하는 사람들, 또 질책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물론 그 사람이 잘 되기를 원해서 하는 책망일 수도 있지만 그 사람의 흠을 부각시키려고 하는 책망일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말이라도 잘 들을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맞춰서는 안 되고 잘 분별해서 자신이 고쳐야 할 부분은 반드시 고칠 수 있어야만 하겠죠. 실제 북이스라엘의 여러 왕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여러 선지자들을 보내서 여러 책망을 하셨습니다. 이미 왕이에요. 이미 왕이라는 타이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자신의 뜻을 전달하며 여러 가지 그들의 잘못에 대해서 질책을 하셨던 것이죠. 그렇지만 수많은 왕들이 어떠했습니까? 목이 곧아서 이런 책망과 질책을 받지 아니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이 목이 곧다, 어떤 뜻일까요? 멍에를 매야 하는 소가 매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책망을 들었으면 인정하고 고쳐야만 하는데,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못하겠다 라고 거부하는 것이죠. 그러게 지도자가 되려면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책망과 여러 사람들의 책망도 우선 잘 들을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듣는 것에 머물러서는 안 되며 그 책망하는 부분을 고치려고 노력을 해야만 하겠죠.
따라서 지도자는 귀가 너무 얇아서도 아니 되겠지만 너무 또 고집이 센 나머지 타인의 책망을 무조건 듣지 않으려 해서도 아니 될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분노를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지도자를 선택해야 합니다. 자, 오늘 본문 11절을 볼까요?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사람은 누구나 성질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이 수세에 몰리거나 억울하게 되면 쉽게 화를 내죠. 어쩌면 그렇게 화를 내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자신의 건강에는 유익을 줄지도 몰라요. 실제 화를 참고 속으로 화를 삭이다 보면 어쩌면 암과 같은 큰 병에 걸릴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지도자 혹은 지도자가 되려는 사람은 분명히 달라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줍니다. 오늘 본문 8절 이하를 보세요. 거만한 통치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지만 슬기로운 통치자는 노를 그치게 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죠. 또 슬기로운 통치자는 경솔하게 어리석은 자와 다투지 않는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어리석은 자는 자기 감정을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통치자는 감정을 잘 억제하여 말할 때와 거둘 때를 잘 헤아려 발언하게 되는 것이죠. 한마디로 분노를 억제할 수 있느냐, 분노를 컨트롤할 수 있느냐가 지도자의 중요한 덕목, 자질이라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줍니다. 따라서 지도자 혹은 지도자가 되려는 분들은 쉽게 화를 내서는 아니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쉽게 화를 내는 자가 파워, 즉 힘을 갖게 되면 그때부터 공포정치가 시작되기 때문이죠. 실제 지도자가 쉽게 화를 낸다고 칩시다. 주변 참모들은 그런 지도자 바라보면서 아마도 듣기에 좋은 말만 하게 되겠죠. 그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화를 내니까. 그렇게 된다면 그 지도자는 정확한 상황을 알지도 못하고 그냥 다스리고 통치하게 되겠죠. 이것이 쌓이고 쌓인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결국 그 지도자도 몰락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지도자의 경우 분노를 스스로 억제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약자를 배려하는 지도자를 선택해야 합니다. 자, 오늘 본문 14절을 볼까요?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보통의 경우 힘을 가진 지도자 주변에는 유능한 사람들이 모이기 마련이죠. 그러다 보면 지도자는 자칫 어렵게 살아가는 약자를 놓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조선시대에도 의식이 있었던 왕들은 나름대로 변복을 하고 자주 암행순찰을 했다고 합니다. 바로 궁에 갇혀 지내다 보면 일반 평민들, 백성들의 일상을 알 수 없기 때문이죠. 실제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 다시 말하면 갑과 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법적으로 신분제는 없어요. 그렇지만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로 엄연히 나뉘어져 있죠. 그런데 어느 사회이든지 가진 자의 목소리가 더 큽니다. 그러다 보니 지도자는 가진 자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정책을 펴기가 쉽게 마련이죠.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해 줍니다. 응당 지도자라면 또 지도자가 되려면 가진 자의 목소리에만 귀를 기울여서는 아니 되며 가지지 못한 자의 호소에도 성실하게 귀를 기울여야 한다라고 말이죠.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도 그리하셨기에 하나님의 대리자로 세워진 지도자도 어렵고 힘든 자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하는 지도자뿐만 아니라 우리들 모두 이미 지도자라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가정에서, 교회에서, 사랑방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삶의 각 영역에서 어른으로서 리더이기 때문이죠. 그러기에 오늘 말씀은 정치 지도자에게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모두 가져야 할 자질, 즉 덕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들 모두 그렇게 한번 살아보겠노라고 다짐하고 결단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공동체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 나눠볼 텐데요. 두 가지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듣는 지도자, 분노를 스스로 통제하는 지도자, 약자를 배려하는 지도자가 되게 하시고 내년도에 그런 자질을 갖춘 대통령을 뽑게 하소서. 다음으로 다시는 한반도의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